민법의 기본 원칙에 관한 문제입니다. 민법의 기본 원칙은 십구 세기 서양 근대 민법이 제정되면서 개인이 자유롭게 계약을 맺을 수 있다는 원칙이다. 계약 자유의 원칙이죠. 하지만 산업혁명 이후 불평등이 심화되면서 불공정한 계약 문제가 발생하게 됐다. 이를테면 돈이 많은 사람이 돈 없는 사람한테 돈 빌려주면서 뭐 백만 원 빌려줄 테니까 하루에 이자 백만 원씩 내. 돈 없는 사람은 이걸 빌려야 된다는 거죠. 왜? 당장 돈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 계약 자유의 원칙에 대한 수정 보완이 필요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수정 보완된 원리는 바로 계약 공정의 원칙이죠. 그래서 이거는 이 계약 자유의 원칙인 A는 개인주의와 자유주의 사상에 기초하고 있다. 맞는 말이죠. 재산권이 공공복리에 적합하게 행사되어야 된다. 이거는 소유권의 공공복리에 관한 원칙이죠. 소유권에 관련된 거예요. 디귿. 강자가 약자에게 부당한 계약을 강제하는 수단으로 악용될 수 있다. 그렇죠? 아까 설명한 대로 경제적 강자가 경제적 약자에게 부당한 계약을 강요할 수가 있겠죠. 리을. 신의성실의 원칙을 위반하여 공정을 잃은 약관 조항은 무효로 해야 된다. 이게 바로 이 계약자유의 원칙인 A가 수정 보완된 계약 공정의 원칙에 관한 설명이죠. 그래서 A, 계약 자유에 관한 원칙의 설명을 고르면 기역, 디귿이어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